눈을 딱 떠보니까 중환자실이었는데 하루아침에 전신마비 환자가 됐죠. 하나님은 진짜 존재한다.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. 저는 그러고 싶어요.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은 걸으실 수 있잖아요. 여러분들은 지금 두 발로 뛰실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스스로 단추도 잠그실 수 있잖아요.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게 저와 비교해서 행복함을 가지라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이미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일상이 결코 당연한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라는 것을 저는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. 양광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위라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위라고 합니다. 10월 31일 주일날 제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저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날 뵙겠습니다.